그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2시 23분이라고?
제가 누굴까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뽑기. 아, 뽑기래. 뽑기 먹고 싶다. 근데 갑자기, 그치?
응.
추억이 뽑기. 사실 달고나. 오늘은 제가 럭키블럭 몬스터 배틀 할 건데, 럭키블럭 배틀. 한마디로. 오! 뭐, 석재, 석재, 석재. 근데 오늘은 미션이 뭐죠?
방어 뿡뿡, 방어 뿡뿡.
근데 오늘 미션이 뭐야?
미션? 바로 블레이즈.
오징어. 블레이즈가, 그냥 블레이즈가 보스야?
블레이즈가 보스.
그럼 미션은 뭔데?
미션 블레이즈.
<laughs> 미션은 그냥 뭐 할까?
미션은 변명자.
아이템, 럭키블, 미션. 변면제 너무 세다니까.
한 변명자 보스. 오케이?
셜커 할래, 셜커?
셜커?
야, 보스를 그냥 셜커로 하자.
너무 세.
블레이즈를 그냥 미션으로 하고.
그래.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셜커 준비하겠습니다. 근데 호디라고 그 님 보다가 그 셜커가 진짜 세던, 셜커, 님도 셜커 하던데 셜커 쓸까? 셜커가 오늘 싸움 셜커하고 블레이즈를 동시에 하자. 첫 번째는 블레이즈라고, 오케이?
지금 내가 좀 가봐 꺼내놔.
감사. 시작할 때마다 이거 주는 거야.
응, 시작할 때 기본템. 서버를 바꿉시다. 자, 처음엔 뭐죠? 아, 잠깐만, 나 피가 안 채워져 있는데. 피 좀 채울게요.
블레이즈죠.
블레이즈가 미션, 그리고 보스가 셜커.
그리고 블레이즈 막대를 우리 모두 다 합산해서 그 블레이즈 막.
블레이즈 막대 하나에 1점.
네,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먼저 첫 번째 시작할까요?
시작.
둘, 셋, 넷.
오, 뭐야, 이거. 나한테 얘 막 날아다니는데?
야, 여기 불 엄청.
원래 날아다녀? 나 블레이즈랑 싸워본 적.
야, 여기 봐봐. 야, 나 황금사과 있어. 황금,
뭐야?
야, 너 뛰어졌어, 나 세 개.
나 두 개.
야, 너 뭐 좀 먹어라. 고기를 안 챙겼네, 너 아!
고기죠, 고기.
이게! 여러분, 사람은 제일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무슨 뭐야, 그게?
제가 닭고기 두 세트 줄까요?
아니, 쇠고기죠.
아, 아이씨, 느끼해!
<laughs> 쇠라니까, 쇠. 쇠고기라니까?
소고기든 쇠고기든 그게 그거거든.
쇠고기라니까? 스테이크. 예.
이거 다 내 거다.
내놓으라.
알았어.
배고픈다 큐, 배고픈다 큐.
<laughs> 아!
Oh yeah.
아씨, 늦게, 이번엔.
아, 잠깐만, 나 체력 다 차지도 않았어.
이거 너, 야, 이거, 얘 보스급인데?
보스다. 아.
야, 니 몇 개냐?
나 두 개. 푹.
야, 근데, 왜, 야, 나 두 개만, 야, 나 얻은 게 하나도 없어! 니는? 나 얻은 게 하나도 없는데?
어? 몰라. 야, 잠깐.
너가 다 싹, 너가 다 먹었어.
오, 바로, 바로. 보기 시작.
좋았어.
어,
알아, 알아. 야, 나 그냥 지붕 만들어 놓을 거야, 이거. 니 몇 개 얻었니?
잠깐만, 나 한 개 얻었어.
미도.
잠깐만, 이거 되게 귀한데. 생각보다 귀한데, 이거?
이거 얻으면 그거 포화속이라는 그거예요. 그 업적이 있어요.
와.
얘 블레이즈 업적인데, 여기 진짜 난장판이야.
무슨 와. 아, 또 살려고 했는데. 아, 저 하늘에 있는 놈들 어떻게 처리하냐?
별로, 칼이 없어. 야, 너 나 진짜 죽었어! 몇 개 얻었냐, 니 막대?
오, 저 위에, 위에, 위에. 나 하나.
나도 하나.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이거 마지막이다, 이제 마지막.
야, 나무가 다 좋아하네.
야, <laughs> 내 36마리 우리 죽어.
괜찮아. 죽어도 돼. 우린 죽으라고 있는 거야. 사람은 죽으라고 있는 거야. 한 명 죽여.
마크는 무제한으로 살아날 수 있어.
응.
너희들 따윈 필요 없다. 나 고자 되어라. 헛. 더 오징어 샷!
잘 죽어, 세상아.
따. 으앗. 복수! 내 친구의 몸 아니다! 좋았어. <laughs> 야, 나 세 개인데, 니는?
나 두 개.
야, 우리 한 번만 더 할래? 이게 마지막입니다. 야, 근데 이거 소지품 유지 있어서 이제 더 좋다. 야,
일단 죽어.
그래, 피 다 찼어.
나는 피 다쳤어. 자, 시작.
잠시만요. 마음의 준비라.
오, 공격하려다가 애들 막 저한테 오죠.
사랑해요.
이 한마디.
이 한마디. 진짜 싫은 말!
<laughs>
바람을 따위 필요 없다! 와, 바람 없이 돌아갔네요. 이제 나 2개 얻었는데?
죽었다. 어?
나 2개.
나 없는데? 하나도.
너 한 마리, 한 마리.
내 옆에 있구나. 야, 잠깐.
명탐정 또난!
야, 블레이즈 같은데?
야, 야, 블레이즈 다음 보스하자, 20마리.
와, 블레이즈 진짜. 아, 야.
야, 나 2개밖에 없어, 너는?
나 두 개.
이제 계산하자.
하나에 이 정도 어쩔 수 없다. 이거 너무 귀하다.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이거 너무 귀하다. 지금 다 죽였어, 우리가?
이거 4세트로 나누면 5개야. 그러니까 5점씩 나누자.
응.
먼저, 칼은 다 철이나, 우리가 거의 힘든 녀석은 철이, 오늘은 철로 하자, 칼은.
응.
일단은, 5니까, 너가 오징어야.
응.
야, 느끼한 척하지. 일단은, 이거 다 개수가 똑같으니까,
응, 그러면 바지 다이아.
이거 너무 개수가 똑같은데? 그게 아니라 다 똑같게 점수를 매겨야 될 것 같아, 이거. 인정?
그렇다면 이렇게 봐.
그래, 4개로 나누지 말고 그거 2개씩 나누자. 이거 너무 그러면 이번 거는 그거,
나눴어.
이렇게 나눴어?
7652.
일단은 내가 이제 아이템 줄게.
아니야.
내가 아이템 다, 이번엔 내가 이제 아이템 다 할게. 인정?
6752. 6752.
6, 7, 5, 2?
그러면 위에는 철투구.
5, 2 맛있겠다. 아, 6이니. 내가
철투구 다이아 갑바.
잠시만, 철, 내가, 잠시만, 6점 넘, 6.2, 일단은 내가 다음에, 야, 근데 이거 콘텐츠 바람이 빼고 하자. 우리들만 하자, 이거.
이응이응. 야, 우리 바람이 한번 죽이게 해볼래?
아님, 야, 잠시만, 하나 줘야지!
재밌겠다.
나 얻었어? 아, 저기 있구나.
응.
야, 그리고 갑바는 다이아 내가 줄게. 아, 너 서바이벌이지?
응.
다이아. 다이아 갑바. 그냥 다이아 갑바가 제일 단단해. 갑바, 근데 다이아몬드 중에 갑바가 제일 단단한 이유가 뭔지 알아?
왜?
이게 다이아몬드 제일 많이 썼거든. 에헷.
그렇긴 하네. 대한민국 제일 많이 쓰네. 그 다음 바지고, 그 다음 투구고.
그 다음, 바지는 뭐야? 바지는 몇이야?
바지는 벗자.
<laughs> 오니까,
바지금, 바지금.
오니까, 철.
산. 철.
아, 아니야, 오니까, 한, 사슬.
바지. 사슬.
아, 금이 낫겠다.
그리고 금. 금이 패션이 좋아.
야, 잠시만! 잠시만, 우리 바지 <laughs> 먹었는데? 그리고 마지막은,
밑에는 철 갈래, 그냥.
이니까, 안 돼! 안 돼!
가죽!
안
가죽.
가죽은 특별히 인챈트 시킬까?
아니야.
그래. 이것도 우리가 어차피 네가 나눈 때. 그럼 시작할까?
자, 셜커 네가 소환해. 잠깐만, 우리 검새로 바꿔야지. 검이 내구도가 많이 달았어.
아, 검 내가 가져올게. 검 나한테 줘. 검은 우리가 열심히 했으니까 철로 하자 또. <laughs> 지겨운 철. 철로 할래?
응?
이번에 인챈트 시키죠. 안 돼! 철 하나 내. 어, 그래, 됐어.
인챈트 못. 그러면 날카 1씩만.
아니야, 인챈트 시키면 진짜 비겁해. 3분 안에 우리 끝내야 돼.
응. 셜커 한 마리?
근데 우리 마지막으로, 야, 그럼 찍자. 아, 찍는데. 시작하겠습니다.
호스 두 마리.
아, 진짜 너무 아니야, 5마리.
두 마리 하자, 두 마리. 다섯 마리? 좋아.
아이, 덤벼라.
나 두 마리 끝났는데.
가라. 아, 안 돼!
아.
야, 셜커공한테 덤벼. 야, 셜커공하고 싸워. 야, 얘 너무 어려워.
뭐, 얘 막 순간이동해서 어려워.
야, 저기 쪽으로 뭐야, 저기로.
스폰하면 문 쪽으로 나가버려, 그냥. 잠깐, 문 안에 한 명 있어, 한 마리.
아씨. 야, 이거 너무 짜증나는데? 야, 우리, 야. 버지 나 칠 것 같다. 세상에는 이런 일도 있는 법이야.
아. 아.
모자 되어라! 아, 빨리!
안 가봐.
어, 나 죽였다!
잠깐만. 저기 문에 한 마리가 있다는 거는? 밖으로 떨어지면 데미지 안 받을 수도 있겠다.
그래, 날자.
아.
공중에서. 야, 됐다! 내가 죽였어!
죽었어, 죽었어. 영웅, 영웅.
아, 야, 근데 너무 무서운데?
아.
나 지금 오줌 쌌어. 니는?
나 안 쐈어. 아.
잘 가요, 우리 아가! 야, 그럼 끝난 거야, 오늘?
아니.
5마리다.
뭐라. 뭐야? 다섯 마리 왜 더해?
아홉, 10마리인데?
열 마리라고? 더.
아!
아, 해. 이거를 일단 이렇게 딱 치고, 딱 치고, 딱 치고, 딱 치고. 오, 잠깐만.
야, 욕하지 마.
<laughs> 나를 딱 친다고.
닭을 치면 닭쳐야? 맞은데. 야, 이거 얼마 안 남았어.
뭐가 얼마 안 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여덟.
아니, 시간이 너무 얼마 안 남았어, 시간이. 시간이 많이 안 남았다고, 우리 찍을 시간이. 이거 2편으로도 찍을 수도 있겠다. 2편으로 찍겠습니다.